의천 2. 의천은 천태종 국천사.
1,000원 만들래.
주전도감 설치. 쩐쩐 주전도감. 은병 나와라 야.
은병, 은병, 은병.
주전도감 설치, 은병 제조.
원, 석, 석, 원, 석, 원, 종, 석원종, 딸랑, 딸랑, 석원종.
딸랑, 딸랑, 석원종, 석원, 석원, 사림, 원종, 석원종, 원종, 물류.
석원, 사림, 원종, 물류, 석원종.
대각국사 의천, 대각국사 의천, 교장 의천. 수요일, 수요일 개학이니까 와. 신학기 싫어, 신학기 싫어. 균여화 엄청내, 균여화 엄청내. 교장 신학기 편제종 교장 총록, 신 균여의 화음종 비판, 교장 간행, 송요일 개학이니까 와. 송요일, 송요, 일본의 주석서 모아 간행.
승려, 의천, 1,000원 만들래. 주전도감 설치, 주전도감 설치. 은병, 은병 제조. 딸랑딸랑, 석, 원, 종, 석, 원, 종, 석, 원, 종, 석원, 사림, 원종, 물류, 대각국사 의천. 교장 의천, 송요일 개학이니까 와. 신학기 싫어. 균여 화엄청래, 교장 신편제종, 교장 총록, 균여의 화음종 비판, 교장 간행 송요일, 송요일.